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냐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간 따뜻한 느낌의 웜톤 메이크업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많은 분들은 아니지. 구독자분들 중에서 제가 아무래도 쿨 쿨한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따뜻한 느낌의 웜톤 메이크업도 한번 보고 싶다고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웜톤 메이크업도 한번 들고 와보았습니다. 참 다행이게도 이렇게 머리 톤도 <laughs> 색깔이 많이 빠져가지고 따뜻한 메이크업을 하는데 이 헤어 컬러도 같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laughs> 그럼 오늘 메이크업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시작! 너무 귀엽죠? 진짜 이거 엄마가 다이소에서 사오셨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여러분 <laughs> 저 앞머리 그때 레드립 메이크업 할 때 앞머리 셀프로 다 이렇게 잘랐었잖아요. 근데 그러고 또 얼마 안 지나가지고 머리가 또 금세 앞머리가 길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엊그저께 앞머리를 혼자 잘랐는데 저 앞머리 <laughs> 자르기 장인이라고 한 거 좀 취소할게요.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짧게 잘랐는지 모르겠어. 나는 내 예상은 한 요 정도? 진짜 잘라서 이렇게 딱 떴을 때 한 요 정도였는데 다 자르고 나서 이렇게 손을 딱 댔는데 여기 눈썹에 있더라고요, 앞머리가. 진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피부가 너무 쩍쩍 갈라지듯이 건조해가지고 스킨케어부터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케어는 요거 디오메르 앰플로 발라줄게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진짜 완전 겨울이에요. 지금 문을 열어놓고 오늘 방이 아니라 거실에서 제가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아니 밖에 지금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완전 겨울이에요. 아니 제가 아무래도 쿨 톤이다 보니까 제가 선호하는 컬러감이 쿨 쿨한 그런 컬러감의 메이크업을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자꾸 이렇게 붉은 계통의 메이크업을 많이 해가지고 댓글에 웜톤 메이크업도 한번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웜톤 메이크업도 가져왔어요. 이걸 요즘에 톤그로 메이크업이라고 보통 말을 하잖아요. 제 톤에 맞지 않는 컬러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는 걸 톤그로 메이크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톤그로 메이크업, 웜톤 메이크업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그냥 앞머리 <laughs> 너무 거슬린다, 그쵸? 이거 그냥 구름뽕으로 말아버려야겠다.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선크림. 요거 더하르나이 제품 사용해줄게요.
오늘의 파운데이션은 쿠션을 한번 사용해보려고 하는데 블랙쿠션, 헤라 블랙쿠션 사용해줄게요. 확실히 쿠션으로 파운데이션을 해주면은 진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물론 똑같이 리퀴드 파운데이션도 저는 퍼프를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두들겨주기는 하지만 그래도 쿠션은 이렇게 찍어서 바를 수 있으니까 확실히 편하잖아요. 근데 저는 쿠션을 사용하면은 너무 금방 무너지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쿠션을 사용했을 때 주근깨가 있다 보니까 요거를 좀 커버하고 싶은 욕심이 저는 크단 말이에요. 근데 쿠션은 그 파운데이션만큼의 커버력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이렇게 그냥 쿠션으로만 사용해서 피부 표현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요거 블랙 쿠션은 진짜 커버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지금 제가 한 번만 이렇게 찍어 발랐는데도 웬만한 주근깨들 다 커버되지 않았어요? 그쵸? 진짜 요즘 쿠션 제품 너무 좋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 사실 저는 쿠션 그냥 들고 다니면서 파우치에 이렇게 밥 먹고 입술 수정할 때 이렇게 입술 두드리는 용도로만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용도로만 쿠션을 사용하기에 요즘 쿠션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그쵸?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서 <laughs> 메이크업을 하니까 조금 느낌이 색다르지 않나요? 지금 누가 봐도 뒤에 배경 설치해놓은 거 너무 티나죠? 그쵸? <laughs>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이거 나름 동생이랑 이렇게 배경지 안 꾸깃꾸깃하게 하려고 이거 스팀 다림질도 하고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동생이 다 도와줬거든요. <laughs> 아무리 열심히 붙여도 너무 배경지더라고요. <laughs> 가볍게 이렇게 한번 도포를 해주고 커버가 조금 더 필요하다 싶은 부분에다가 한 번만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이렇게 피부 표현을 맞춰주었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너무 두텁지 않게 피부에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웬만하면은 진짜 꼭 너무 이거는 꼭 써야 된다 하는 제품을 제외하고는 웬만하면은 로드샵 브랜드 제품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눈썹은 짠! 저번에 사용했었던 이거 어퓨 제품으로 그려줄게요. 짠! 이렇게 그려줬고 반대쪽도 똑같이 뿅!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었고요. 바로 쉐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쉐딩은 요거 투쿨포스쿨 제품 사용해줄게요. 여러분 근데 저 진짜 머리 색깔 너무 금방 빠지지 않았어요? 그 브이로그에서 셀프로 ash dark gray 했었잖아요. 그거 한지 뭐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렇게 벌써 빠져버렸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처음에는 진짜 무작정 밝은 머리 해보고 싶어가지고 하기는 했는데 이게 뿌리 자라나는 것도 너무 스트레스고, 그리고 이게 점점 빠져도 노랗게 빠지니까 제가 막 좋아하는 그런 애쉬 느낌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노랑노랑한 느낌으로 자꾸 빠져서 피부톤이 조금 점점 더 어두워지는 느낌인 거예요. 결국에는 저는 다시 돌고 돌아서 다시 흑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 이렇게 빠지는 걸 봐서는 계속 염색약을 뒤집어 씌우는 것도 머릿결에 너무 무리가 될 것 같고, 그냥
그냥 까맣게 다시 덮고 <laughs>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 마음이 변덕쟁이인 게 아니고 이거 이 머릿결을 위해서 어쩔 수가 없는 선택입니다, 여러분. 진짜.
제가 아무래도 웜톤이 아니다 보니까 오늘 약간 그렇게 따뜻한 계열 느낌의 색감으로 제가 메이크업을 하게 되면은 평소보다 조금 더 상대적으로 피부가 좀 노래 보일 수 있거든요. 최대한 저한테 어울리도록 따뜻하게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노즈 쉐딩 해주었고 애교살. 여러분, 저 진짜 영상 하나하나 올릴 때마다 댓글 진짜 열심히 읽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댓글 읽다 보면은 너무 재밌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심지어 다른 영상에 비해서 조금 더 이렇게 디테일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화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도움이 된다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그게
약간 여운이 되게 오래 남더라고요. 약간 눈물 핑 살짝 돌았어요, 진짜 그거 보고.
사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면서 이렇게 저를 보면은 아, 내가 이거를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이해할 수 있게 내가 잘 설명을 했나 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아, 이게 도움이 됐다라는 글을 하나씩 볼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이게 벅차오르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쉐딩까지 전체적으로 해주었고요. 오늘은 볼터치를 요거 이니스프리 제품을 사용해줄 건데요. 요거 옛날에 그 이니스프리 마이 팔레트라고 막 블러셔랑 아니면 섀도우 같은 거 팔레트에다가 원하는 색깔 끼워가지고 내 팔레트 만드는 그런 거 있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블러쉬 제품인데요. 19번 말린 장미 부케 컬러로 오늘 볼터치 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색감이 진짜 진하게 올라가더라고요. 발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살짝만 은은하게 올려주는 게 <laughs> 포인트.
이 맛에 블러셔 포기 못해 진짜. 뭔지 알죠? 진짜 이렇게 얼굴이 바로 이렇게 화사해지는 거 보여요? 완전.
아니 진짜 이 웜 웜한 느낌의 메이크업도 이게 진짜 매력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제 친구 중에 진짜 완벽한 봄 웜 계열인 친구가 있는데, 근데 솔직히 그 친구가 이렇게 코랄코랄한 컬러 이렇게 메이크업을 사용할 때마다 진짜 얼굴에 무슨 형광등 킨 것처럼 이렇게 확 화사해질 때 너무 부러웠거든요, 사실. 저도 그런 코랄코랄한 컬러 사용하면서 얼굴 이렇게 화사해지고 싶고 약간 그런. 근데 또 이렇게 제가 곧 흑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머리가 조금 밝을 때 웜톤 메이크업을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얼른 가져왔어요, 여러분.
여기 콧등도 살짝만 은은하게 지나가지고 턱끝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자, 요렇게 볼터치 해주었고 하이라이터는 요거 파이브바이브 제품 사용해줄게요. 여기 코끝, 콧대, 턱. 오늘은 여기 앞볼 하이라이터는 생략을 해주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이게 하이라이터가 보시면 약간 조금 핑크 베이스가 어느 정도 섞여있는 컬러여가지고 앞볼까지 이거를 하이라이터를 해주면은 요 따뜻한 느낌의 색감이 좀 묻힐 것 같아가지고 앞볼은 생략을 하고 여기 눈 앞머리까지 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었고 추억의 섀도우 10배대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때는 말이야 10배대 모르는 사람 없었거든. 10배대 뭔지 알죠 여러분 다? 그 유명하디 유명한 에뛰드하우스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컬러를 묻혀서 전체적으로 터치를 한번 해줄게요. 어머, 나 파우더 까먹었어. 파우더 먼저 할게요. 파우더 먼저. 파우더는 이글립스. 왜 파우더를 먼저 해줘야 되냐면은 아무래도 이거 섀도우 이렇게 올릴 때 가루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파우더 처리가 밑에 돼 있어야 이게 떨어낼 때도 좀 쉽게 떨어내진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이게 탁탁탁 다 붙어가지고 화장 다 묻혀버린단 말이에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빼먹을 수 없는 파우더 처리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었고, 사실 이 컬러는 굳이 웜톤 아니어도 그냥 유명하니까 모두 사용하고 그랬잖아요. 솔직히 우리 옛날에는 뭐 퍼스널 컬러 그런 거 하나도 몰랐던 그 시절에는 그냥 친구가 썼는데 예쁘다 싶으면 다 같이 그냥 쓰는 거였거든요. 이게 뭐 브라운이던 아니면 핑크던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제가 썼는데 예뻐, 그리고 유명해, 그러면 그냥 쓰는 거거든요. 요렇게 전체적으로 컬러를 얹어주시고요. 삼각존도 잊지 말고 요렇게 해주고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전체적으로 얹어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저번 메이크업 때, 스우파 메이크업 때 사용했던 이 팔레트에서 여기서도 다 쿨한 컬러 계열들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조금 이렇게 따뜻한 웜 컬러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팔레트여가지고 아까 사용했던 같은 브러쉬에다가 따뜻한 느낌의 이 컬러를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컬러를 한번 덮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좁은 브러쉬에다가 요거 조금 더 진한 브라운 컬러를 묻혀서 한 번 더 음영감을 얹어줄게요.
이렇게 터치를 해주었고, 짠! 요거 클리오 거 프리즘 에어 섀도우 모노코랄 컬러로 애교살을 오늘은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제 친구가 엄청 애용하는 애교살 전용 섀도우인데, 그래서 나도 좀 봄웜이고 싶다 그러면은 약간 요 컬러를 같이 애교살에 발라주면 진짜 봄웜처럼 보이더라고요. 너무 예뻐. 반대쪽? 그 다음에 오늘은 펜슬 라이너를 이용해서 아이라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펜슬 라이너가 진짜 워터프루프인데 진짜 뻑뻑하게 그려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눈을 약간 이렇게 찍 이렇게 찢어놓고 살짝 톡톡톡톡 터치해줘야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얇게 위에 선 한번 쓱 그려주고요. 이렇게 위에 라인 살짝 그려주었고 꼬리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꼬리 그려줄 땐 진짜 미친 듯이 이렇게 당겨주고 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주었습니다, 여러분. 확실히 <laughs> 아, 잠깐만, 눈 크기 차이 봐. 이쪽 그려주고 올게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다 그려주었는데요. 확실히 이게 리퀴드 라인으로 아이라인을 그린 거랑 이렇게 펜슬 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린 거랑 비교를 하면은 느낌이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요거 삐아 골든 컬러로 이렇게 풀어주었습니다. 삐아 제품으로 삼각존 해줄게요. 해주었고 마스카라 타임.
아, 제발 잘 올라가라, 잘. 제발.
오늘 완전 하늘로 치솟았어요, 여러분. 헉, 너무 잘 올라갔는데? 마스카라는 클리오. 확실히 브러쉬가 묻었네. 아, 그리고 여러분 저번에 <laughs> 스우파 메이크업 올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속눈썹 괜찮은데 왜 부담스러워하냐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진짜 그 상황에 진짜 제 눈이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뷰러를 하면은 안 그래도 쌍꺼풀이 이렇게 생기기는 해요. 근데 이쪽 눈은 이렇게 좀 아웃라인으로 이렇게 또렷하게 쌍꺼풀이 생기는 편인데 이쪽 눈은 진하게 생기지는 않거든요. 근데 유독 그 속눈썹을 붙이니까 이쪽 눈도 막 이렇게 쌍꺼풀이 잡혀버리니까 그게 제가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제 얼굴이 진짜 진짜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아니, 눈이.
그래서 진짜 그거 찍을 때는 아, 진짜 영상 망했다. 뭐 이렇게 생겼지? 진짜 아, 영상 어떻게 살리지 이거? 이 생각을 진짜 진지하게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그것도 그거대로 되게 예쁘다 해주셔가지고 <laughs> 기분 좋았다는 그 소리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나 무쌍에게 마스카라 작업이 이렇게나 중요해요, 여러분. 근데 저도 진짜 원래 한 22, 23? 그 정도까지만 해도 이렇게 뷰러 한다고 해서 쌍꺼풀이 생기지는 않았었는데 진짜 한 이렇게까지 짙게 쌍꺼풀이 생기기 시작한 거는 한 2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눈 살도 빠지고 여기 눈꺼풀 살도 피부도 얇아지면서 이게 점점 더 또렷하게 쌍꺼풀 라인이 잡히게 되는 것 같아요. 나 마스카라 너무 잘 됐어. 저 마스카라 너무 잘 됐죠, 진짜 여러분. 최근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은데 나 너무 예뻐. 물론 속눈썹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오늘 바를 립은 제가 너소템 립 소개 영상에서도 등장했었던 코랄빛 나는 이 촉촉이 립 컬러를 한번 발라보도록 할 건데요. 촉촉이 립을 이렇게 <laughs> 데일리 메이크업에 바른 건 또 불이 났나 봐요. 어쨌든 요 촉촉이 립을 데일리 립을 발라보는 건 또 처음이잖아요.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일단은 이렇게 얇게 베이스 먼저 한번 깔아줄게요. 입술 영역보다 조금 더 넓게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시고요. 특히 이런 매트 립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촉촉한 물 먹은 느낌의 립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특히나 이렇게 오버립으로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예뻐 보이고 입술도 오동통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중앙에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줄게요. 메이크업 끝! 짠! 메이크업을 이렇게 마무리해봤는데 아니 완전 오늘 생귤탱귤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 완전 귤이야, 귤. <laughs> 완전 귤.
최대한 따뜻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어서 웜톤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메이크업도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예쁘고 새로운 메이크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